서울의 송파구 모텔에서 건물 화재가 났습니다. 요즘 서울의 모텔들이 화재가 자주 납니다. 그런데 11명이 부상을 입었다 합니다. 서울에는 요즘 모텔들이 지금 며칠 만에 계속 지금 화재가 나고 있다는 겁니다. 투숙객들이 그러는 겁니다. 화재가 모텔에 부주의로 나는 게 아닙니다. 투숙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으면 지 혼자 산에가 죽든지 어디가 죽지 왜 모텔에 여러 사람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화재를 시키느냐 말입니다. 자기가 죽고 싶으면 자기 혼자 죽지 많은 사람을 피해를 입히가 되겠느냐 말입니다. 이래가 모텔 주인들이 어떻게 이제 손님을 받겠느냐 말입니다. 돈 없으면 화재 낸 사람 돈 없으면 모텔 업주가 이제 돈 들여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렇게 너무 피해를 주지 말고 자기가 죽고 싶으면 혼자서 어디가 죽으라 말입니다. 그러지 말고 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데에서 그런 행동을 하느냐 말이야. 대한민국은 정신 나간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정신이 지금 나갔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하루 이틀만 자꾸 벌어지느냐 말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는. 나라가 나라가 아닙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면 어디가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면은 할 말이 없다니까 진짜는. 절대 이런 일을 벌여서는 안 됩니다. 화재를 일으킨 사람들은 또 징역을 10년에서 20년에서 주세요. 왜 두 번 다시 화재를 안 하지?